안녕하세요. KFGF 육 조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베트남, 터키, 러시아, 일본에서 온 외국인 유학생 친구들을 만나 문화와 문화교류에 대해 인터뷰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온 부탄두라고 합니다. 음, 저는 지금 서울시립대 경영학부 다니고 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사 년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터키에서 온 이담비 야무르라고 합니다. 어, 전 서울시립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 공부를 하고 있고, 어, 스무 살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김다니엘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벌써 사 년 됐고요. 어, 네, 현재 서울시립대에서 컴퓨터과학부에서 네, 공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Hi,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왔습니다. 이나바르나입니다. 저는 서울시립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랑 경제학부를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뭔가 일본 사람들은 그냥 일본 전체에 대해 그렇게 관심을 많이 갖지 않아요. 근데 한국 학생들은 한국의 전체에 대해 뭐 아니, 아니라도 뭐 해외 전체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자기의 생각도 생각들도 있고 뭐 그런 점들을 일본 사람들이 배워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저도 같은 생각.
음.
베트남에선 뉴스 그런 거 잘 안 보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젊은 사람도 뉴스 많이 보고 다 많이 아는 것 같아요. 음.
러시아 경우에는 그냥 쓰레기를
막, 막 버려. 어, 베트남에서 그냥 막 버리고 이러는데, 그래서 여기서 계속 분리수거 하다가 갑자기 고향에 돌아갔는데 그냥 막 버리니까 뭔가 느낌이 좀 느낌이 좀 이상해요.
뭐, 아,
<laughs>
한국 사람이 다 된 거 아니에요?
뭐라고 해야 되지? 존댓말이랑 나이가 많으면 예의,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거 좀 심한 것 같아요.
음.
음, 좀 힘들어요.
네.
이제 익숙해졌는데 한국에서 식당 가면 김치나 그런 거 그냥 주잖아요. 음. 그런 게 일본에는 없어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게 신기했어요. <laughs> 너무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
다 가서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아무나 갈 수 있어.
밖에 나가서.
근데 러시아 경우에는 많이 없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마- 만약에 있으면 돈 내야 돼.
어, 베트남이랑 똑같아요.
진짜?
음. 제가 문화 차이라고 제일 느꼈던 거는 술 문화예요. 술.
음.
음, 베트남에서 잘 안 먹거든요. 그냥 뭐 특히 대학생들이 뭐 만나면 약간 긴 거리 옆에 차 마시고 그 그런 거 하거든요.
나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되게 신기했어.
아, 와이파이?
어디에 가도 와이파이가 잡히고,
이거 이게 아, 맞아.
어디에 가도 와이파이가 잡히는 게 너무 신기해.
인터넷 속도가 너무 빨라요.
일본은 와이파이가 맞아.
네, 배달 진짜 베트남에서도 잘 안 되는데 여기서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인터넷 뱅킹이 너무 좋아요, 여기서.
아, 맞아.
너무 편해요, 진짜.
편한 게 너무 많아요. 뭔가 다 핸드폰으로 할 수 있어요. <laughs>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아이티엠.
터키에서는 버스 정류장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어요. 그냥 자기가 알아야 돼요. 어디서 내려야 되는지. 그거 진짜 너무 힘든데 여기서 진짜 너무 편해요.
음,
이름도 있고 막 이 정류장으로 오라고 하면 바로 거기서 내리면 되니까 진짜 편해요.
어.
러시아 경우에는 좀 문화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네. 그래서 처음으로 왔을 때 좀 불편해가지고 좀 살기 힘들었어요. 뭔가 다른 한국 학생들이랑 좀 소통할 수 있도록 음, 뭔가 음, 멀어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멀어지는 느낌. 지하철에서 그 앞에 있는 사람이 내렸잖아요. 근데 제가 앉으려고 하는데 막 할아버지들 막 저를 밀어서 앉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 진짜 진짜 불편했어요, 제가.
쓰레기 버릴 데가 별로 없어요. 저기 길거리에서 걸어가다가 만약에 자기 손- 손에다가 뭔가 작은 비닐, 음, 뭔가 쓰레기가 있으면 그냥 버릴 데를 찾을 수 있도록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아, 맞아요.
음, 한국에서 작년에 은행 홍보대사를 했어요. 그때 뭐 은행 노래를 만들거나 뭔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뭐 유튜브에 올리거나 은행 직원들 도와드리거나 손님들 도와드리거나 그런 활동들을 했었어요.
터키에서는 그 수도에서도 이스탄불에서도 그 한국 문화원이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서 막 한복을 입고 행사를 어, 축제 같은 거 하거나 막 그 한국 영화 보여주거나 어, 한국어를 가르치는 데인데 진짜 좋고 한국에서 하는 행사들은 저 지금도 봉사활동 많이 하고 있어요. 그 한강에서 막 애기들이랑 색칠하거나 그 유치원에서 인형극 그거 하거나.
저는 어제 이 친구랑 저 친구랑 <laughs> 같이 러시아 음- 음식 먹으러 갔어요. <laughs> 한국에서.
네.
네.
러시아 문화를 조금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다른 경험은 이렇게 러시아 사람, 일본 사람, 베트남 사람 만나서 한국어로 대화하는데 <laughs> 저도 신기하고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그냥 여기 한국에 와서 뭐 외- 다른 외국인 친구 많이 사귀었는데 한국 친구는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뭐 음, 같이 잘 얘기할 수 없어서 네, 아쉬웠어요.
한국 학생이랑 외국인 학생이랑 교류를 할 수 있는 뭔- 뭔가가 <laughs> 있었으면 좋겠어요. 교환 학생들이랑 한국 학생들이랑 교류할 수 있는 동아리, 동아리?
음, 활동?
활동? 그런 게 있는데 그냥 아예 입학한 유학생들이랑 한국인 학생들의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문화 교류에 대한 아쉬운 점을 듣고 케이에프지에프로서 주한 외국인들에게 한국에 대해 알려주고 체험할 수 있도록 케이에프 코리아 워크숍과 세계 탐방 교실 등의 프로그램을 제공해주는 케이에프 글로벌 아카데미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 친구들과 문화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케이에프 공공외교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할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